여러분의 인내력을 평가할 수도 있거든요. 날 조금만 안 쳐다보고 무관심하면 싹 얼굴이 바뀌어가지고 막 덤비듯이 하면 여러분은 불합격입니다. 왜요? 성적이 좋아도 회사에 가서 어, 병원으로 물건 팔러 다닐 수 있잖아요. 제약회사는. 그런데 뭐 의사가 바쁘고, 응? 간호사가 바쁠 수 있고 또 약사가 바쁜데 무관심하다고 얼굴 색이 변하고 목소리가 바뀌면 안 뽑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누가 나를 어떻게 대하든 그건 상관없이 내가 그에게 어떻게 대처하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퇴실할 때도 어, 아무 말을 안 물어봤대요. 그 친구한테도. 선생님 수업을 이렇게 첫 시간에 했는데 그때도. 근데 나올 때 감사합니다 그리고 크게 인사를 하고 왔대요. 걔는 내 말을 잘 들은 거예요. 근데 걔는 아무도 못 받고 최종 합격이 됐어요. 아셨죠? 왜 그러는지. 당당하게 문 닫고 나와. 왜냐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. 네가 어떻게 보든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하고 평상시에 자기 긍정이 이제 많이 돼요. 왜? 선생님들한테 인사도 잘하죠? 아침에 일찍 오죠? 음, 한 번도 지각결석 안 하죠? 지각결석하는 직원 뽑는 게 좋아요. 사장님 입장에서. 이렇게 일찍 와서 청소도 하고 문도 열어서 바이러스도 내쫓고 이런 사람이 좋아요. 당연히 부지런한 사람이 좋은 거예요. 자, 여기 면접 보러 갔을 때도 다리를 꼬고 앉거나 가, 이렇게 막 벌리고 앉거나 남자라고 너무 이렇게 다리를 너무 많이 벌리거나 아니면 긴장해서 너무 꼭 붙이고는 어쩔 줄 모르고 하지 말고 수업 시간에 매번 면접 보듯이 적당히 남자들도 다리는 벌리되 의자 뒤에 이렇게 기대서 음, 그리고 앞으로 상체는 약간 숙이듯 엉덩이는 딱 붙이듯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거기 가서 그 자세가 나오게. 음, 그래서 수업 시간은 면접처럼, 면접 시간은 수업처럼 편안하게, 예, 선생님하고 얘기하듯이 웃고 보고 오면 돼요.